오, 메그? <gasps> 와, 메그? 오, 레온? 오, 좋은데? 아, 끝. 오, 메그? 오, 부룩이다. 샤크인가? 해변. 오, 뭐야? 틱이다. 오. 가자. 우와, 발리 스킨까지 나와야 되나 싶을 생각인데. 오케이. 막판. 막판은, 아, 핸드폰. 막판 핸드폰. 같이. 제발, 좋은 거. 아, 클로운데. 하지만, 너는 제발 믿고 있어. 아, 엘프리모. 근데 어떻게 메그가 나올 수가 있지? 자, 믿을 거는 핸드폰. 키티가 나오다니. 에이. 아, 나 왜 이렇게 스타파워만 잘 나 스타파워맨이나봐. 오? 극대노? 어, 알았어. 어, 얘도 떴네? 해변 계속하기.
레온. 오. 오, 야, 메그가 떴네. 오, 메그 좋은데? 오, 메그 좋은데? 메그.